트럼프 행정부가 뉴욕 롱아일랜드 해안에 건립 중인 풍력 발전 프로젝트를 중단시켰습니다. 연방정부가 트럼프 대통령의 정적 중 한 명으로 꼽히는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검찰총장에 대한 수사를 요청, 법무부가 기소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이 뉴욕시 유아교육 지원 강화를 위해 일억 육천칠백만 달러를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불체자 추방 정책을 더욱 빠른 속도로 실행하기 위해 자진 출국자들에게 항공권과 현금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권리, 바로 아름다움입니다. 키스는 누구나 더 쉽고 당당하게 자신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 키스는 우리 모두의 미래가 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당신의 아름다움의 모든 순간, 키스가 함께합니다.
뉴뱅크와 함께 꿈의 집을 마련하세요. 빠른 승인, 맞춤형 서비스, 전문가 상담, 지역 전문성, 경쟁력 있는 이자율. 뉴뱅크가 주택 소유를 쉽고 간편하게 모든 단계에서 도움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뉴뱅크 지점을 방문해서 홈모기지 대출 상품에 대해 문의하세요. 뉴뱅크 제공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뉴욕 롱아일랜드 해안에 건립 중인 풍력 발전 프로젝트를 중단시켰습니다. 연방내무부 더그 버검 장관은 십육 일 롱아일랜드 해안에 풍력 발전소 건설을 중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버검 내무부 장관은 바이든 행정부의 프로젝트 승인에 대한 분석이 불충분했다는 이유로 이를 중단시켰습니다. 엠파이어 윈드는 노르웨이 국영석유 기업인 에퀴노르가 롱아일랜드 남쪽 해안 일대에 풍력 발전 시설을 건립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에퀴노르는 지난 이천십칠 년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 연방정부와의 계약을 체결하고 지난 이천이십사 년 바이든 행정부의 최종 승인을 받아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에퀴노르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풍력 발전 시설을 완공하고 뉴욕주 내 오십만 가구의 전력을 공급할 계획이었습니다. 이번 내무부의 중단 지시에 따라 호컬 주지사는 이번 결정은 연방정부의 권한 남용이라고 강력히 규탄하고 뉴요커들의 일자리와 저렴한 에너지 공급을 위해 끝까지 싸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하자마자 국가에너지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재생에너지 관련 지원과 세액공제를 축소 또는 폐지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특히 풍력발전에 대해서는 쓰레기라고 표현하는 등 두 번째 임기 동안 미국의 신규 풍력발전소를 짓지 않겠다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연방정부가 트럼프 대통령의 정적 중 한 명으로 꼽히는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검찰총장에 대한 수사를 요청, 법무부가 기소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연방주택금융청은 제임스 총장이 버지니아주와 뉴욕주에 보유한 자신의 부동산과 관련 더 나은 대출 조건을 얻기 위해 기록을 위조한 것으로 보인다면서 법무부에 수사를 요청했습니다. 연방주택금융청은 제임스 총장이 이천이십삼 년 버지니아주 노퍽에 있는 부동산을 매입하고 담보대출을 신청하면서 서류에는 노퍽을 주거지로 삼겠다고 명시했지만 당시 뉴욕주 검찰총장으로 재직 중이었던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법률상 뉴욕주 검찰총장을 맡으려면 뉴욕주에 거주해야 합니다. 제임스 총장은 트럼프 대통령과 트럼프 그룹이 자산 가치를 부풀리는 방식으로 금융기관에서 사기 대출을 받았다며 민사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 트럼프 대통령 측은 지난해 사억 오천사백만 달러 벌금을 부과받았고 현재 항소 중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를 부패한 뉴욕주 검찰총장이라 부르는 등 계속해서 맹비난해왔습니다. 제임스 총장 측은 트럼프 행정부가 법치주의와 헌법을 거슬러 연방정부를 무기화하는 상황에서 제임스 총장은 매일 뉴욕 주민들을 보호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며 이 같은 괴롭힘에 위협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이 뉴욕시 유아교육 지원 강화를 위해 일억 육천칠백만 달러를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아담스 시장은 십육 일 기자회견을 열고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예산안에 유아교육 지원을 위한 일억 육천칠백만 달러를 포함시켜 삼 케이 포 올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장애를 가진 유아원 학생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만 삼 세 아동 무상보육 프로그램 좌석 확대에 일억 천이백만 달러, 특수교육 유아원 좌석 확대에 오천오백만 달러 자금이 지원될 전망입니다. 아담스 시장은 뉴욕시를 자녀 키우기 가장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아이들의 미래에 투자해야 한다며 유아교육에 대한 투자를 과감히 늘려 학생들이 성공하는 데 필요한 지원을 갖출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동안 무상보육 예산을 삭감하려던 아담스 시장이 입장을 바꾸고 지원을 대폭 강화한 것은 올해 치러질 뉴욕시장 선거에서 보육 비용이 핵심 쟁점 중 하나로 꼽혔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불체자 추방 정책을 더욱 빠른 속도로 실행하기 위해 자진 출국자들에게 항공권과 현금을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팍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연방정부가 살인범을 미국으로 추방하는데 주력하고 있으며 다른 불법 체류자에 대해서는 자진 추방 프로그램을 도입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는 자진해서 출국하는 불체자에 대해서는 돈도 좀 주고 항공권도 줄 것이다.
또 그들이 다시 미국에 오고 싶어 한다면 가능한 신속하게 입국할 수 있는 방안도 마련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른바 쓰리디 업종으로 불리는 농장과 호텔 등의 노동자를 쉽게 구할 수 있도록 돕겠다며 이는 불법 체류자의 저임금 노동력이 필요하다는 현실적 수요를 인정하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추방 뒤 재입국 허용까지 밝힘에 따라 대선 기간 및 취임 초기에 무조건 신속한 강제 추방 방침에서 의미 있는 수준의 후퇴를 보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불법 체류자에 대한 사회보장 혜택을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행정명령에서 자격이 없는 외국인이 사회보장법이 보장한 프로그램에서 자금을 수령하는 것을 금지한다고 밝혔으며 오는 시월 일일까지 최소 오십 개 연방검찰청에서 불체자 사회보장 혜택 사기 수사를 확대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세계적 명문 하버드대를 상대로 위협을 고조하는 와중에 외국인 유학생의 비자 문제까지 압박 카드로 꺼내들었습니다. 연방국토안보부는 십육 일 성명을 통해 크리스티 놈 장관이 외국인 유학생들의 불법 폭력 활동에 대한 자세한 자료를 오는 삼십 일까지 제출하라고 요구하는 서한을 하버드대에 보냈으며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학생 및 교환 방문자 프로그램 인증 박탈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에스이브이피는 유학생 비자 등을 관리하는 국토안보부의 프로그램으로 대학들은 이 프로그램에 인증이 있어야 학생 등의 유학생 자격증명서 등을 발급할 수 있습니다. 아이 이십는 비자 승인에 필요한 핵심 서류입니다. 하버드대 측은 놈 장관이 보낸 서한에 대해 인지하고 있다며 학교의 독립성을 포기하거나 헌법상 권리를 양보하지 않겠다는 입장에 변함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국토안보부의 에스이브이피 인증 취소가 현실화할 경우 외국인 학생들의 하버드대 수학 기회가 막힐 수 있어 파장이 일 것으로 관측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앞서 예고한 보조금 취소와 면세 지위 박탈을 현실화하는 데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다음 달 이십 일부터 실시되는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재외선거와 관련 뉴욕 총영사관이 재외선거인 명부 정비 작업을 벌여 사망자 등 백사십일 명을 명부에서 삭제했습니다. 중앙선관위는 재외선거인 명부 등록자 중 약 이만 팔천여 명에 대한 정비 작업을 벌인 결과 이 중 이만 육천삼백사십일 명은 선거인 자격을 유지시킨 반면 천칠백오십일 명은 명부에서 삭제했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선관위가 이들을 선거인 명부에서 삭제한 이유는 사망 이백이십 명, 국적상실 삼백칠십오 명, 주민등록지 문제로 천백오십육 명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선관위는 선거인 자격을 유지시키기로 한 이만 육천삼백사십일 명 중 삼천백육십일 명에 대해서는 여권정보 및 주민등록번호 등의 현행화 작업을 벌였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뉴욕 총영사관에서는 사망 마흔세 명, 국적상실 세 명, 주민등록지 문제 구십오 명 등 정비 대상 천구백사십일 명 중 백사십일 명을 선거인 명부에서 삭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로스앤젤레스 총영사관에서는 사망 백일 명, 국적상실 열두 명, 주민등록지 문제 백삼 명 등 이백십육 명이 선거인 명부에서 삭제됐습니다. 선관위는 정비 작업을 마침에 따라 영구명부 유지자 및 삭제자에게 전자우편, 전화 또는 우편으로 이 사실을 통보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선관위는 십사 일 뉴욕 총영사관 관할의 재외선거를 위해 선거 관련 일 차 물품을 외교행낭편으로 발송했으며 뉴욕 총영사관은 재외투표 회송 지침, 재외선거관리 시스템 이용 방법, 재외투표 운용장비 점검 계획 등의 공문을 접수하고 투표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뉴욕 총영사관은 투표지 회송과 관련 도미니카, 볼리비아, 브라질, 아르헨티나, 칠레, 페루, 쿠바 등 열 개 재외공관의 투표지를 넘겨받아 한국 선관위로 이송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또 뉴욕 총영사관에는 투표용지 발급기 및 서명 입력기, 무인 입력기 등 열네 개 세트, 투표용지 발급기 잉크 백 개, 신고신청서 천 장, 보관봉투 열 개 등이 공급되고 일 차 외교 행낭을 통해 총 스물여섯 박스의 물품이 공급됩니다. 한편 오는 유월 삼 일 치러지게 될 제이십일 대 한국 대통령 조기선거의 재외선거인 등록이 오는 이십사 일 마감됩니다. 현대자동차는 십육 일 이천이십오 뉴욕 국제 오토쇼에서 The All New 팰리세이드를 공개했습니다. 맨해튼 제이콥 제비츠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뉴욕 오토쇼에서 최초로 공개된 현대차 대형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 팰리세이드는 육 년 만에 완전 변경된 이 세대 모델입니다. All New 팰리세이드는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고 외장 디자인과 실내 공간을 대폭 개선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서의 상품성을 높였습니다. 특히 오프로드 감성을 강조한 팰리세이드 엑스알티 프로 모델도 세계 최초로 선보였습니다.
We have the all-new twenty twenty-six Palisade that we're bringing to the New York Auto Show. This is our flagship three-row S U V. Uh, we've added a lot more design elements. Uh, we have a lot more comfort and convenience on the vehicle. But as you can see, it's much bigger, much larger, and we've added so much technology and safety in this vehicle that we really think it's gonna be a big winner for the Hyundai.
이날 현대차 호세 무뇨스 대표이사는 팰리세이드는 현대차의 다양한 powertrain 전략을 보여주는 모델이라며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모델 이십일 종, 하이브리드 모델 십사 종으로 확대해 연간 이백만 대의 전기차 판매를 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All New 팰리세이드는 올해 하반기 출시될 예정입니다.
미국 주식시장에서 중국 업체가 강제 상장 폐지되는 극단적 상황이 발생할 경우 미국 투자자들은 최대 팔천억 달러의 중국 주식을 처분해야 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미국 대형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미국과 중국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완전히 분리되는 극단적 상황이 오면 미국 투자자들이 강제 매각해야 하는 중국 주식 규모가 약 팔천억 달러라고 추산했습니다. 현재 중국 기업은 미국 증시의 에이디알, 즉 주식 예탁증서 형태로 많이 상장돼 있고 이 중 칠 퍼센트 정도는 홍콩 증시 거래가 제한된 미국 기관 투자자 보유분이므로 대체 구입이 불가능합니다. 즉 알리바바 그룹 홀딩스 등 중국 기업이 미국 시장에서 비자발적으로 강제 상장 폐지되면 투자자들은 홍콩 시장에서 주식을 사서 기존 보유량을 채워야 하지만 홍콩 시장 거래가 불가능한 기관들은 이를 사올 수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미국과 중국의 금융시장이 분리되고 상호 의존성이 붕괴되면 투자자들은 중국 주식을 모두 처분해야 합니다. 중국 기업의 미국 증시 퇴출 가능성은 트럼프 일기 집권 때도 제기됐으며 최근 스캇 베슨트 재무장관이 중국과의 협상에서 모든 가능성이 있다고 발언, 이 같은 퇴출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또 강제 상장 폐지가 현실화되면 중국 에이디알의 주가는 현재보다 구 퍼센트, 모건 스탠리 캐피탈 중국 지수는 사 퍼센트 정도 각각 하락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반대로 중국 투자자들이 디커플링 상황에 닥치면 미국 주식 삼천칠백억 달러, 채권 일조 삼천억 달러 등 일조 칠천억 달러를 처분해야 하며 중국은 물론 미국 경제도 대혼란이 불가피합니다. 미국의 황금시대가 시작됐다고 주장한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곳곳을 실제 황금 장식으로 바꾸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 황금 장식을 추가하기 위해 플로리다주 마라라고 리조트의 인테리어 전문가를 불러 백악관을 황금색으로 물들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전용기로 모셔온 전문가는 백악관 집무실의 벽난로 선반과 벽면 장식에 금칠을 하는 등 트럼프 대통령 집무실을 황금시대에 걸맞는 황금 집무실로 변모시켰습니다. 또 마라라고 리조트를 장식했던 황금빛 아기천사 조각도 백악관으로 옮겼으며 백악관 복도에서 집무실로 이어지는 출입문에는 황금으로 제작된 트럼프 문장이 부착됐습니다. 백악관 대변인도 이 같은 황금 인테리어에 대해 황금시대를 위한 황금의 집무실이라며 공식적으로 황금 집무실이라고 칭했고 트럼프 대통령도 만족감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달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집무실의 황금빛 장식을 가리키면서 황금빛 페인트로는 진짜 황금을 흉내낼 수 없다. 그래서 진짜 황금으로 칠한 것이라고 자랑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에 앞서 맨해튼의 트럼프 타워 등도 황금으로 장식하는 등 수십 년 전부터 황금 장식을 선호하고 있으며 마라라고 자택도 모든 천정과 벽, 액자, 책장 등도 황금색으로 꾸몄습니다.
또 외국 정상들도 트럼프 대통령의 이 같은 황금 선호를 눈치챘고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트럼프 대통령의 황금 무선호출기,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는 황금색 골프채를 선물했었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 국민들은 백악관은 미국 국민의 집이지 특정 대통령의 집이 아니라며 황금 집무실은 예산 낭비라고 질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으로 중국의 컨테이너 예약이 최대 육십 퍼센트, 동남아 국가의 컨테이너도 최대 이십 퍼센트 줄어드는 등 해운업계 물동량이 급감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지난 십오일 향후 삼 주간 중국에서의 컨테이너선 화물 예약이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육십 퍼센트, 아시아 나머지 지역의 컨테이너선 예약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신문은 해운업계 전문가의 분석을 인용, 미중 대치로 컨테이너 시장 심리가 악화되고 있으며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에 대한 상호관세 구십 일 유예 조치로는 환태평양 물동량 회복에 턱없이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오월 말 노동절 연휴는 화물 수요가 더욱 줄어들게 할 것이며 해운업체들은 추가적인 운임 하락을 막기 위해 앞으로 몇 주간 추가로 운항을 취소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중국 교통부도 지난 칠일부터 십삼일까지 중국 항구의 컨테이너 처리량은 전주보다 육 점 일 퍼센트 줄었으며 이달 첫 주에 일 점 구 퍼센트 늘었다가 관세 부과가 본격화되면서 감소세로 돌아섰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에 대해서는 상호 관세가 구십 일 유예됐지만 이들 국가로부터의 미국 등 대외 수출도 줄어들면서 컨테이너 화물선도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긍정적 요인은 상호관세가 현실화되는 칠월 구일 이전까지 미국에 하나라도 더 많은 수출품을 운송하려 할 것으로 기대돼 중국의 지역의 반짝 수요 증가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다른 대통령의 취임 초와 비교 역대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영국 주간지 이코노미스트와 유고브가 지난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공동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트럼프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한 긍정적 평가는 사십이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취임 약 팔십 일께 실시된 이 조사는 취임 직후 같은 여론조사 때의 오십육 퍼센트와 비교하면 십사 퍼센트포인트가 급락한 것입니다. 또 국정 운영에 대한 부정적 평가는 오십이 퍼센트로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이천십칠 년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 같은 기간 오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것을 감안하면 지지율 하락이 더욱 가파른 것입니다. 이코노미스트는 트럼프 일기 행정부 출범 당시 긍정평가 비율이 부정평가 비율을 앞섰으나 오십 일차 정도부터 정반대로 부정이 긍정을 넘어서면서 역전됐습니다. 또 이천구 년과 이천이십일 년 오바마 전 대통령과 바이든 전 대통령은 모두 취임 초반 백 일 때까지는 긍정 여론이 부정 여론을 앞섰던 것과 비교하면 트럼프 대통령은 다른 대통령보다 빠른 속도로 국민의 지지를 잃고 있는 셈입니다. 이코노미스트는 트럼프 지지율 하락은 수수께끼가 아니며 관세 정책에 따른 주가 하락과 경기 침체 등으로 신뢰를 잃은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뱅크 오브 호프가 드리는 경쟁력 있는 이자율의 십이 개월 정기예금 상품, 가까운 뱅크 오브 호프 지점에서 만나보세요. 이 프로그램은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뉴저지 민권센터는 오는 이십사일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포트리 레크레이션 센터에서 지역사회와 경찰, 시정부 간의 열린 대화를 통해 안전정책을 점검하고 제안을 나누는 공공안전 town hall meeting을 개최합니다. 미주 최대 한인은행인 뱅크 오브 호프의 호프 장학재단이 이천이십오 년 장학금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연방우정국이 일종 퍼스트 클래스 우편물의 우표 가격을 현행 칠십삼 센트에서 칠십팔 센트로 인상하는 요금 인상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상무부는 트럼프 행정부의 고관세 발동 전 물량을 확보하려는 소비자들의 사재기 수요가 늘어나 삼월 소매 판매가 칠천삼백사십구억 달러로 전월 대비 일 점 사 퍼센트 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민주당 소속 과학자 출신이자 경제정책통인 포스터 하원 의원이 트럼프 대통령의 부동산업자의 거래적 성격은 제조업과 맞지 않다며 강도 높게 비난했습니다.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시사주간지 타임이 뽑은 올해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에 선정됐습니다. 민주당의 차기 대선 후보로 거론되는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에 맞서 소송을 제기한다고 밝혔습니다. 세계무역기구가 트럼프발 관세 충격을 반영해 올해 글로벌 상품 무역 성장률 전망치를 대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육십오 도, 최저 기온은 오십육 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여섯 시 십삼 분, 해지는 시간은 일곱 시 삼십팔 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사월 십칠일 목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